자, 그러면 엘씨는 이렇게 파트가 네 개다라고 봤는데 알씨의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알씨는요, 파트 하나가 빠져서 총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트 오, 육, 칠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파트 오 같은 경우에는요, 문법 문제 플러스 어휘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 유형은 이렇게 보이시죠? 자, 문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구멍이 한 개 뻥 뚫려 있고요. 자, 이 빈칸에 무엇을 넣느냐? 문법적으로 알맞은 품사를 넣거나 아니면 알맞은 어휘를 넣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파트 오는 이렇게 생겼고, 자, 우리 파트 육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문이 좀 길어요. 그쵸? 긴 지문에 구멍이 네 개가 뚫려 있어요. 자, 역시 파트 육 같은 경우에도 빈칸을 채우는 문제긴 한데 파트 식스는 오보다 조금 복잡해져요. 자, 문법 문제도 있고 어휘 문제도 있고요. 독해 문제도 있어요. 조금 복잡해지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파트를 한번 볼 건데요. 바로 파트 칠, 어, 독해 파트가 되겠습니다. 지문 하나당 문제가 최소 두 문제에서 다섯 문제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지문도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뭐 이중 지문, 삼중 지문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짧은 지문부터 아주 긴 지문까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뭐가 제일 어렵게 생겼나요, 여러분? 아무래도 파트 세븐이 가장 어렵게 생겼죠? 자, 그래서 역시나 토익을 처음 시작하시는 토린이 여러분들은 우선적으로는 파트 파이브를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문법 그리고 어휘를 먼저 잡으시면서 공부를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토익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 알려드렸는데 아, 나는 아직도 좀 부족하다, 나 토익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강남 파고다어학원 토익의 고백팀에 오시면 저 이지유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 토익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토익 시험 유형을 딱 알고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 원하는 점수 꼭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강남 파고다어학원 토익의 고백 이지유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